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잠언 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팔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힘차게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견고한 미그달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견고한 미그달.
견고한 미그달.
여러분, 미그달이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생소하시죠? 발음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요, 히브리어입니다. 미그달이라고 하는 뜻은요, 영어로는 타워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 한국말로는 높은 탑, 예, 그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 고대 근동 지역에 있어서 이 미그달은요, 예, 어떠한 예, 성벽에서 굉장히 견고한 요새를 단단하게 만드는, 예, 다시 말하면 예, 다른 적군이 쳐들어오지 못하게 망루 역할을 하는 것, 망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미그달의 역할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역할은 적군들이 쳐들어왔을 때에 그들을 피해서 숨어 있는 피난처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미그달의 역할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고 이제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말씀에 보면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이 부자 청년은요, 어떻게 해서 돈을 벌었는지 모르지만 뭐 집 안에서 어떻게 물려받았는지 아니면 장사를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지만 굉장한 부자다라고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부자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정도로 굉장한 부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때에 예, 우리가 잘 살펴보면 이 부자 청년이 가진 것이 너무 많고 세상에 부족한 것이 없을 정도의 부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자에게도 한 가지 없는 것이 있었다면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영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자라고 할지라도 영원히 사는 거 아니잖아요.
아무리 똑똑하고 아주 특출난 능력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라도 영원히 사는 것 아니잖아요. 언젠가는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 죽음의 문제가 늘 이 부자 청년에게는 이 고민거리로 다가오는 거예요. 가진 것이 많지 그것을 영원토록 써도 부족함이 없는 그 정도로 굉장한 부자였는데 자신의 생명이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영생하는 것을 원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소문이 들리기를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심지어 죽은 사람도 살려내더라 라고 하는 소문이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서 내가 영생을 얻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렇게 질문하는 것이죠. 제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굉장히 특이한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쫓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이 부자 청년이 재산이 너무 많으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아서 집으로 근심하며 돌아갔더라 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 청년이 원하는 대로 대답을 해 주셨어요. 부자 청년은 영생을 구했잖아요. 예수님 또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를 쫓아와라. 나를 쫓아오면 영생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해 주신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 이전에 한 말씀 때문에 실족하게 된 것이죠. 어떤 말씀입니까? 네가 가지고 있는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이 말씀에 이 청년이 실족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정말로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줘야만이 영생이 너에게 주어질 것이다, 이런 의미로 이야기하셨을까요? 그런 의미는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부자 청년이 가지고 있는 생각, 본래 가지고 있는 이 의도가 너무나도 불순하기 때문에 그것을 사람들 앞에 드러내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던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슨 이야기냐? 이 부자 청년은요, 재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재산이 많았는데 바로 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을 그 중에 하나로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백 가지의 보물이 있다면 그 중에 한 가지 정도의 보물로 영생을 여겼다라는 겁니다. 어떤 골동품 같듯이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골동품을 나에게 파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지금 예수님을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one of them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가 있잖아요. 그것들 중에 하나. 다시 말하면 그 백 가지, 천 가지 중에 하나로 영생을 여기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쫓으라. 그러면 영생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부자 청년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백 가지 중에 하나로 골동품 얻듯이 영생을 얼마 푼돈이나 좀 주고 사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찾아왔는데 예수님은 그 전부를 원하시는 거예요. 영생이라고 하는 그 값어치는 그 가지고 있는 전 재산보다 큰 거예요. 그런데 그 하찮은 것 가지고 영생을 사려 왔으니 예수님께서 그 청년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전 재산을 다 팔아봐라. 팔아서 가져와 봐라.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줘봐라. 그래도 영생 못 얻을 것이다. 그 다음에 나를 쫓아와 봐. 그 다음에 네가 깨닫게 될 것이다 라고 그 청년에게 도전하고 계시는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잠언서 십팔 장 십일 절 말씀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이 부자 청년이, 그 부자 청년이 바라는 것, 그가 가지고 있는 이 재산을 굉장히 견고한 성처럼 여긴다라는 거예요. 그는 그 재산을 높은 높은 성벽처럼 그 재산을 여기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보시기에 책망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자기가 무엇인가 조금 가지면 그것을 전부 가진 건, 것처럼 우쭐댑니다. 거만하게 굽니다. 자기가 조금 부유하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우쭐댑니다. 거만해집니다. 똑똑해지면 우쭐댑니다. 거만해집니다. 남들보다 높아지면 거만해집니다. 높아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안 믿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부자가 돼서 무엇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높아져서 무엇 하시겠습니까? 그렇게 똑똑해져서 무엇 하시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조금만 가지면 그 가진 것이 자신을 보호해 줄 것이라고 착각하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가면 그것보다 훨씬 큰 영생이 있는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전부인 양 그건 놓지 못해서 부자 청년처럼 그냥 근심하며 집으로 돌아가 버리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 부자 청년의 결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잠언 십팔 장 십이 절 말씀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멸망하는 데까지 가는 겁니다. 교만이 다른 게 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을 때에 그 말씀에 순종치 않고 돌아서서 거만하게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적용하지 않으면 그것이 바로 교만한 것입니다. 그 교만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으로 끌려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안타까운 일을 우리는 반복적으로 실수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또 연결해서 본다면 마태복음 십구 장에는 아이러니하게 부자 청년에 관해서 기록되어 있지만 누가복음 십구 장에는 이 부자 청년과 또 다른 부자가 등장합니다. 조금 어, 느낌이 좀 상반된 부자. 바로 그 부자 이름이 누구입니까? 삭개오입니다. 삭개오. 이 삭개오도 이 부자 청년 못지않게 부자입니다. 성경 말씀에서 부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부자입니다. 어마어마한 부자들. 돈을 매일매일 몇 천만 원씩 써도 남는 그런 부자들. 삭개오가 그런 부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큰 집도 있고요. 종들도 많고 또 부인도 많고 자녀도 많고 첩들도 많았다라는 거예요. 굉장한 부자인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이 부정한 방법으로 재산을 예, 조금 쌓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람이 세리장이었다라는 거예요. 세리라고 하는 이 직업은요, 그때 당시 이스라엘이 로마의 식민지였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로마에게 세금을 바쳐야 됩니다. 그런데 그 세금 징수를 누가 하느냐? 유대인 중에서 로마에 굉장히 친숙하고 로마의 순종적인 사람들, 말 잘 듣는 사람들이 앞잡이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앞잡이가 되어서 세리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게 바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리들은 그 세금만 걷어서 바쳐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또 욕심도 많고 마음이 나쁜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백만 원만 세금으로 걷어라 했는데 그 사람들에게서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걷는 거예요, 세금을. 그래서 백만 원은 로마에가, 로마에다가 바치고 이백만 원은 자기가 갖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재산을 착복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삭개오는 세리의 장이에요. 그 중에서 제일 높은 사람이에요. 삭개오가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 세리 중에 장이니 얼마나 돈을 착복했겠습니까? 얼마나 사람들의 미움을 받았겠습니까? 그런 모욕을 당하고 그런 사람들과 상종 안 하면 되죠. 종들도 많으니까 누가 소리 지르고 그러면 종들 보내가지고 혼내주고, 이 정도로 힘이 있는 사람이니까 뭐 세상 무서울 거 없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엔가 삭개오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여리고를 지나간다라고 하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병든 사람을 고치고 죽은 사람을 살려낼 정도로 굉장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분인 거예요. 그런 유명한 능력자가 여리고를 지나간다고 하니까 삭개오가 할 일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냥 집에서 먹고 놀고 쉬고 즐기는 것밖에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삭개오가 아주 특별한 일이 생기니까 한번 만나봐야 되겠다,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을. 그런데 찾아가 봤더니 키가 삭개오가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주위를 둘러 보니까 돌 무화과나무, 이 뽕나무라고도 하는데 돌 무화과나무가 정확한 명칭이 맞, 맞, 맞습니다. 그래서 돌 무화과나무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그 사람들 사이를 둘러보니까 군중들이 꽉 차 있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 만나서 병을 고칠까 하고 엄청난 군중들이 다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군중들 가운데 아주 적은 무리가 그 사람들을 다 해치고 오는 부분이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아주 적은 무리가 해치고 오는데 이 사람들이 이상하게 자기한테 오는 것 같아요. 점점 가까워집니다. 점점 가까워지더니 아주 적은 소무리가 이제 돌 무화과나무 위로 올라간 삭개오 앞에 딱 멈춰선 거예요. 그 중에 예수님같이 생긴 분이 삭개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삭개오야, 나무에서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서 먹고 자야 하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이 삭개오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평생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자기 이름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 불꽃 같은 눈동자로 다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 삭개오가 그 자리에서 감동을 해가지고, 그렇다면 내가 사람들을 수탈해서 돈을 착복한 거, 숨긴 거, 잘못한 거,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집에서 먹고 자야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저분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서 그 자리에서 회심의 역사가 나타나서 이 돌 무화과나무에서 내려온 거예요. 내려와서 예수님께 덥석 예, 엎드려서 절을 하고 예수님과 제자들을 다 이끌고 자기 집으로 간 거예요. 가서 가장 좋은 음식을 대접하고 가장 맛있는 음료를 대접하고 예수님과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렇게 잔치가 무르익었을 때에 삭개오가 사람들을 향하여 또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선포합니다. 예수님, 제가 이제부터 저의 재산 절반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혹시라도 제가 다른 사람들의 재산을 수탈한 부분이 있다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 저 이제부터 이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소리쳐버렸어요. 사람들에게 소리쳐버렸습니다. 여러분, 삭개오 재산이 어떻게 이루어진 재산이라고요? 남의 것을 다 수탈해가지고 만들어진 재산이에요. 그러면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그 절반, 절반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네 배나 갚으면 재산이 남겠어요, 안 남겠어요? 안 남을 거 아닙니까? 자기가 거지가 되더라도 그 사람들에게 자신의 재산을 다 나눠줘 버리고 이제부터 깨끗하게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자기의 예, 고해성사와 같은 고백을 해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음성을 들으시자 잠자코 계시다가 갑자기 큰 소리를 외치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자, 이 집에 이제 구원이 이르렀다라고 선포를 하셔버렸어요. 할렐루야. 영생이 이 사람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공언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이 삭개오는 우리와 똑같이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라고 모든 사람들 앞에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구약에 보면 어떤 이 죄인이 자신의 어떤 번제물, 그러니까 어떤 화목제물, 속죄제물을 가지고 대제사장이나 제사장 앞에 가면 그 위에 자기가 이제 기도를 합니다. 이것이 접니다. 이것이 이 죽는 것이 바로 제가 죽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면 그때 그 사람이 잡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은 그 피를 가지고 그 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죄를 사하고 난 다음에 내 죄를 사하노라 라고 선포를 합니다. 그 선포와 똑같은 선포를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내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삭개오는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잃었어요. 하지만 그가 얻은 것은 무엇입니까? 영생을 얻었다라는 겁니다. 영생. 영생만큼 귀중한 건 없습니다. 그 귀중한 것을 얻기 위해서 삭개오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영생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가 된다라는 말씀, 오늘 잠언서 십팔 장 십이 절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겸손은 다른 게 겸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을 때에 그것을 순종하고 그대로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겸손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겸손한 자에게 어떤 축복을 내려주십니까? 솔로몬에게 주셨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솔로몬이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지혜를 달라고 구했을 때 하나님이 지혜만 주셨습니까? 부와 명예도 함께 주셨다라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멋진 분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갈구하고 영적인 것을 최고로 알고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것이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선언하시는 것이고, 이름도 모르는 삭개오, 저 멀리 숨어 있었던 돌 무화과나무에서 숨어 있었던 삭개오도 아시는 우리 주님이 모든 문제를 모르시겠느냐라는 거예요. 주님께 아뢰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고 모든 아픔이 다 씻겨지고 위로받고 형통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겸손하지 않냐라는 거예요. 다른 게 다른 게 교만이 아니고 다른 게 겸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뒤로 돌아서면 그것이 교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그대로 지키면 그것이 겸손하다라는 겁니다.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가 되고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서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다가 멸망이 이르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까? 형통하지 못하는 삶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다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하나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학생 때, 대학생 때에 제가 <clears throat> 알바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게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막노동입니다. 막노동. 이 막노동을 제가 한 육 일 정도 했어요. 육 일. 월요일부터 한 토요일까지 제가 막노동을 하게 됐는데, 제가 그, 그 알바가 아마 처음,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육 일 동안 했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하루에 칠만 원짜리 일했습니다. 칠만 원짜리. 그때 당시 한 이십오 년 전에 칠만 원이면 굉장히 힘든 일인 거예요. 그만큼 몸이 아픈 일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에 가서 인력시장에 가서 예, 저를 선택하는 사람을 따라가서 이제 일을 하게 되는데, 어떤 일을 했냐면 학교, 학교의 폐교를 부수고, 폐교를 부수고 그 폐기물들을 등짐으로 매서 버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손과 막 어깨에 그 시커먼 멍이 막 들 정도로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그렇게 제가 육 일 동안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 작업반장이 굉장히 무서워요. 그 작업반장이 다른 사람은 안 보고 저만 쳐다봐요. 저만. 왜냐하면 제가 일이 서투니까 이거 일을 대충대충 하는 거 아니야? 저러다가 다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계속 저를 주시를 하는 거예요. 저를. 그래서 작업반장 앞에서만 일을 하라고 하고, 제가 그래서 막 쓰레기도 줍고 막 그 등짐을 지고 가서 버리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작업반장이 저를 이쁘게 봐가지고 그래도 육 일 동안 나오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큰 돈을 제가 벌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장면 가운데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이 무엇이냐면, 작업반장도 저를 지켜보면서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더 힘든 일을 시킬 수도 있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우리, 우리는 하나님을 못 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계속해서 우리를 역사하시고 붙잡아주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간다면 이 땅에서 과연 축복을 받고 살아갈 수가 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에 들기만 하면 되는데 왜 우리가, 우리가 제자리에서 빙빙 돌고 제자리 걸음만 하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눈에 안 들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눈에 들기만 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의 작업반장이 되셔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인데, 그 하나님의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제자리에서 쳇바퀴 돌듯이 빙빙 돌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견고한 미그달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위일체 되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전심으로 달려가기만 하면 그곳은 안전합니다. 형통합니다. 그 앞길이 환합니다. 실패할 수가 없어요. 그 미그달 되시는 우리 하나님, 견고한 미그달 되시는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앞에 달려가기만 하면 우리의 삶이 형통해짐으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음성을 다 들으시고 모든 것을 지켜보시는 주님께 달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이 견고한 미그달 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몰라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자기가 가진 것들이 전부인 것으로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부자 청년들, 청년처럼 회개하기 전 삭개오처럼 자꾸 범죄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정말 이 세상을 뚫고 나갈 형통의 삶, 영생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이 견고한 미그달 되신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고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의 앞길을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우리 삶의 견고한 미그달 되셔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우리 의인들, 예수님 믿는 우리 의인들을 견고하게 안전하게 지금까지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지켜주시고 형통한 삶을 허락하시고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셔서 일터의 작업반장처럼 이 삶의 작업반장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앞길을 책임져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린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